초겨울 찬 바람이 불어오던 여수 재래시장. 김은자는 새벽 5시면 눈을 떴다. 남편도 없고 딸도 없는 집에서 혼자 세 개의 알람을 맞춰놨지만 첫 번째 알람이 울리기 전에 깬다. 수십 년을 그렇게 살다 보니 몸이 기억했다. 할 일이 있는 사람의 몸짓. 그녀는 손가락으로 입술을 매만졌다. 한 번, 두 번. 미소를 짓는 연습. 시장 사람들은 항상 웃는 얼굴의 상인을 좋아한다고 생각했다. 거울 속의 자신은 여전히 서글픈 눈을 하고 있었지만 입술만이라도 올려야 했다. 그게 지난 30년의 생존 방식이었다. 좌판을 펼친 지 불과 10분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작은 목소리가 들렸다.
이거 1,000원이에요. 직접 만든 거예요.
은자는 고개를 들었다. 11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서 있었다. 해맑은 미소, 그리고 손목에 걸린 낡은 끈 팔찌. 그 팔찌는 마치 누군가의 신호 같았다. 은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너 어디서 났냐?
은자가 물었다. 소년은 여전히 웃으며 대답했다.
엄마가 아파서 내가 팔아요. 이거 엄마가 만든 거예요.
은자의 손이 떨렸다. 그 팔찌를 본 순간 잃어버린 딸 가은이의 손목이 떠올랐다. 가은이도 그와 똑같은 흰 끈으로 만든 팔찌를 차고 있었다. 30년 전 여름날 손녀를 안고 시장 골목에서 만난 그 아이 같은 웃음. 은자는 천천히 팔찌를 손에 집었다. 누군가가 만들 때 반복했을 손짓들이 손가락에 남아있는 것 같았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
엄마요.
소년은 천진하게 웃었다.
할머니, 아프신 엄마도 이거 이렇게 많아요.
말을 마친 소년은 가볍게 인사를 하고 가버렸다. 은자는 한참을 그 팔찌를 쥐고 있었다. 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흰 머리카락을 날렸다. 시장의 철거 조형물이 거리에 서 있었고 재개발 공고문은 벌써 네 번째로 붙여졌다. 이 시장도 곧 사라질 것이다. 마치 가은이처럼. 닷새 뒤 은자는 그 소년을 다시 찾았다. 시장 뒷골목의 낡은 주택 앞. 문 안쪽에서는 거친 기침 소리가 들렸다. 은자는 어쩐지 모르게 발걸음이 멈춰졌다. 가슴이 철렁거렸다. 그런 기침은 죽음의 신호였다. 그녀는 반평생을 혼자 살면서 그 소리를 많이 들었다.
누구세요?
문이 열렸다. 여자였다. 35살쯤 되어 보이는 어딘가 낯익은 여자. 창백한 얼굴, 하지만 눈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은자는 숨을 크게 쉬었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 여자의 눈, 그 눈빛이.
혹시 현수 엄마세요?
은자가 겨우 물었다. 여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혹시 현수가 폐를 끼쳤나요?
아니에요, 이걸.
은자는 팔찌를 내밀었다. 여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걸 어디서?
여자는 손을 떨며 팔찌를 집었다.
현수 엄마가 이거 만드세요.
은자가 물었다. 여자는 한참을 팔찌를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다.
제가 만들어요. 이거 제 기억 속에만 있는 거라서 손이 자꾸 만들어요.
은자는 현관에 섰다. 병실 냄새가 났다. 혼자 싸운 누군가의 싸움을 오랫동안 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냄새. 여자가 입을 열었다.
저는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나이도 정확히 몰라요. 그냥 은진이라고 부르라고 했어요. 현수, 엄마가. 그게 편했거든요.
은자는 그 여자를 바라봤다. 기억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인지는 30년을 혼자 보낸 은자도 알았다. 그런 고통을.
혹시 고향이?
모르겠어요.
여자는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미소였다.
저는 현수랑 여기만이 고향이에요. 그 외에는 없어요.
은자의 가슴이 철렁했다. 그 여자의 눈빛, 그 목소리. 마치 거울 속 자신을 보는 듯했다. 은자도 30년을 그렇게 살았다. 기억만 남기고 모든 것을 놓친 채로.
잠깐만요.
은자가 가방을 뒤졌다. 약국 봉투 3개를 꺼냈다.
치료비예요. 현수가 자주 시장에 와서 수세미를 팔더라고. 괜찮으면.
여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감사합니다. 저도 일해서 돌려드릴게요. 언제쯤 괜찮으실까요?
은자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그냥 좀 더 낫기만 해.
돌아오는 길, 은자는 계속 그 여자의 눈을 떠올렸다. 어딘가 본 듯한 눈. 마치 가은이 같은, 아니, 가은이가 자라면 그렇게 될 것 같은 눈. 은자는 시장 거리를 걸었다. 철거 공고문이 바람에 펄럭였다. 소년 현수는 이미 좌판을 정리하고 없었다. 엄마가 아프니까. 하나의 가족이 무너질 때까지 이 시장은 계속 버틸까? 재개발 회의 소식은 사흘 뒤에 터졌다. 강제 수용. 한 달 뒤 은자는 시장 사람들을 모았다.
이 시장을 지키자고.
하지만 누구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은 은자의 간절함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히 시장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은자는 그 여자 현수, 그리고 잃어버린 딸의 흔적들을 지키고 싶었다. 만약 이 시장이 사라지면 그 여자도 사라질 것 같았다. 가은이처럼. 강제 수용 통지는 그보다 빨랐다. 이틀 뒤였다. 은자가 상인 대표로 신청한 행정소송은 기각되었다. 박기태라는 건설업자는 법적으로 완벽했다. 부동산 가격, 개발 계약, 모든 서류가 정확했다. 법은 노인 상인들의 눈물을 본 적이 없다.
철거반이 들어올 거야. 사흘 뒤.
은자가 시장 사람들에게 말했다. 누군가는 울었다. 누군가는 이미 짐을 싸고 있었다. 은자는 밤새 서서 생각했다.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 이 시장이 사라지면 현수와 은지는 어디로 갈까? 그리고 가은이의 흔적들도 함께 묻힐 것이다. 그 밤 은자는 병실로 달려갔다. 은지는 열이 심하게 올라 있었다.
은진아, 견딜 수 있겠어. 나랑.
은자가 물었다. 은지는 한 번도 자신의 이름이 은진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모르고 있었다. 의료보험 서류, 병원 기록, 모든 게 은진으로 등록되어 있었다.
언니, 은진이 약한 목소리로 불렀다.
저 왜 기억이 없을까요? 꿈에는 자꾸만 누군가를 찾고 있는 저가 나와요. 바다가 나와요. 누군가 손을 놓친 것 같아요.
은자의 손이 떨렸다. 바다. 여수의 바다. 30년 전 가은이가 사라진 그날도 바다였다. 은자는 침대 옆에 앉아 은진의 손을 잡았다. 말해야 할 말들이 목에 걸렸다.
꿈이 뭔지는 시간이 풀어줄 거야. 지금은 그냥 현재를 살자. 내 현재가 나한테는 전부야.
사흘이 남지 않았다. 은자는 상인들을 모아 시위를 했다. 손팻말, 피켓, 구호성. 하지만 박기태는 여유로웠다. 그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은자는 그곳으로 찾아갔다.
당신이 박기태 씨인가요?
은자가 물었다.
이 시장에서 50년을 살았어요. 사람들도 살았어요. 하나의 공동체를 없애고 돈을 버는 게 뭐 하는 짓인가요?
박기태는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가장 차가웠다.
할머니, 이건 사업이야. 감정은 없어. 이 부지에는 쇼핑몰과 아파트가 들어갈 거야. 미래가 들어갈 거지. 당신 같은 과거는 남겨져야 해.
그 말이 은자의 가슴을 찔렀다. 과거. 자신도 과거였다. 가은이를 잃어버린 한 여자의 과거. 그 과거가 현재에 다시 나타났을 때 미래라는 말로 밀려날 수는 없었다. 밤이 깊어질수록 은자는 초조해졌다. 현수가 시장에 나오지 않았다. 3일 뒤 철거. 거리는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다. 은자는 병실을 찾아갔다. 은진의 상태가 심각했다. 가슴이 쌕쌕거렸다. 의사는 말했다.
더 이상 외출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 은자는 한숨을 내쉬었다. 모든 게 무너져가고 있었다. 시장도 은진도 현수도 마치 30년 전 가은이를 잃던 그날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날 밤 은자는 사회복지사 김 씨를 찾아갔다. 현수의 상황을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하지만 김 씨는 이상한 표정을 지었다.
아, 그 은진 씨 맞죠? 제가 의료 기록을 정리하다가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한번 보실래요?
컴퓨터 화면에 떴다. 의료기록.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 사례번호 서가은. 1995년 7월 15일 여수 해변에서 아동 실종. 보호자 서은자. 신상정보 일치. 은자의 숨이 멈췄다. 화면이 흔들렸다. 손이 떨렸다.
이건 뭔가 착오겠죠.
이분은 은진 씨고.
김 씨가 말했지만 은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서가은. 그 이름. 30년 동안 자신의 입술에서 나가지 않던 그 이름. 그것이 이 병원 기록에 떠 있었다. 은자는 천천히 돌아섰다.
은진 씨를 제가 진찰 기록이 있나요? 신생아 때부터.
아, 네. 근데 기록이 끊겨 있어요. 아마 병원을 옮겼던 것 같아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은자는 더 이상 듣지 않았다. 병실로 달려갔다. 은진은 깊이 자고 있었다. 은자는 그 여자의 손목을 보았다. 팔찌가 있었다. 그 낡은 끈 팔찌. 자신이 그 팔찌를 본 것 같다. 가은이가 차고 있던 팔찌. 정확히 같은 모양. 은자는 현수를 찾아갔다.
할머니, 엄마가 이 목걸이 있어요.
뒤에 글자도 있어요. 엄마랑 제가 둘 다. 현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목걸이. 은자의 손이 떨렸다. 그 목걸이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것이었다. 가을이 태어났을 때 자신이 직접 주문해서 만든 것. 뒷면에 새겨진 글귀. 가을, 엄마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은자는 현수의 손을 잡았다. 작고 따뜻한 손.
현수야, 그 목걸이 한번 보여줄래?
현수는 목걸이를 꺼냈다. 은자는 눈을 떴다. 똑같았다. 자신이 30년 동안 간직해온 또 다른 목걸이와 똑같았다. 그 순간 모든 조각이 맞춰졌다. 은진, 가은, 손목의 팔찌, 목걸이, 기억 속의 바다, 현수, 모든 것이. 은자는 무릎을 꿇었다. 이 시장의 거리에서, 사라져가는 시장, 철거되려는 시장 위에서 그녀는 주저앉아 울부짖었다.
가을아, 내가 정말 살아 있었어.
은자는 병실에서 밤을 샜다. 은진의 손을 놓지 않고. 그 손에는 팔찌가 있었고 목걸이가 있었고 그리고 어딘가 가을의 손 같은 따뜻함이 있었다. 새벽빛이 창을 통해 들어올 때 은진이 눈을 떴다.
언니,
은진이 중얼거렸다.
꿈을 꿨어요. 엄마 품 같은 느낌의 꿈을.
은자는 은진의 얼굴을 들었다. 나이가 들었지만 그 눈은 예전 그대로였다. 자신의 눈이었다.
은진아, 혹시 너를 만난 게 30년 전일 수도 있어.
은자가 천천히 말했다.
혹시 여수 해변을 기억나니? 바다에서 일어난 일 말이야.
은진의 눈이 흔들렸다. 은진이 입술을 떨었다.
왜 갑자기?
너는 서가을이야. 나는 서은자. 엄마야.
병실 안에 침묵이 흘렀다. 시간이 멈춘 것처럼. 은진은 떨리는 손으로 가슴을 잡았다.
제가 여자가 엄마를.
말이 나오지 않았다. 은자는 그 여자를 안았다. 30년을 기다린 안음. 기억을 잃은 딸을 찾은 엄마의 안음.
괜찮아. 다 지난 거야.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 말은 수백 번을 되풀이해온 말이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이번엔 상대가 있었다. 며칠 뒤 시장에 소식이 났다. 철거는 취소되었다. 서가을이 실종아동이었고 이 시장이 관련 증거지였다는 사실이 언론에 나갔다.
박기태의 개발은 중단되었다. 대신 시장은 사람들의 손으로 천천히 다시 세워졌다. 현수는 여전히 수세미를 팔았다. 하지만 이젠 혼자가 아니었다. 은자가 옆에 있었고 은진도 점차 건강을 되찾고 있었다. 어느 날 현수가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 우리 가족이 된 거죠?
은자는 눈물 속에서 미소 지었다. 딸의 손을 잡고 손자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그래, 이제야 진짜 가족이구나.
창밖에는 여수의 바다가 반짝였다. 30년의 기다림이 끝났다. 시장의 거리를 바람이 불어갔다. 그 바람 속에는 팔찌도 목걸이도 그리고 한 가족의 웃음소리도 있었다.
엄마, 우리 목걸이 같이 찍어봐요.
현수가 외쳤다. 은자와 은진 그리고 현수 세 사람이 시장 거리에 서 있었다. 손을 마주 잡고 낡은 팔찌와 목걸이가 햇빛에 반짝였다.
우리 가족이 있어.
시간은 천천히 흘렀다. 봄이 여수에 왔다. 재래시장의 골목에는 다시 생명이 돌기 시작했다. 은자는 새벽마다 여전히 좌판을 펼쳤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다. 은진은 아침 햇빛 속에서 팔찌를 만들고 현수는 그 옆에서 웃음을 터뜨렸다. 의사들도 신기해했다. 은진의 호흡이 점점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었다.
기억이 돌아오는 것도 신비로워요. 마치 쉬고 있던 뇌가 깨어나는 것 같아요.
담당 의사가 말했다. 하지만 은자는 알고 있었다. 기억이 돌아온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 기억이 있었던 것이다. 단지 사랑이 그것을 깨웠을 뿐이었다. 법원에서는 은진의 신원 회복과 양육권 재조정이 이루어졌다. 현수의 친할머니인 은자가 법적 보호자가 되었다. 서류에 찍힌 네 글자. 가족관계 증명서. 은자는 그 서류를 몇 번이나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다. 30년 만에 돌아온 그 단어의 무게. 시장의 상인들은 함께 힘을 모았다. 박기태의 개발 사업이 중단되자 지자체는 오래된 시장을 보존하기로 결정했다. 대신 작은 카페와 공예 공방들이 들어섰다. 은진의 팔찌는 이제 서가을의 손길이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 시작했다.
신문도 났다. 실종 아동, 30년 만에 만난 어머니와 재회. 하지만 은자에게 중요한 건 신문 기사가 아니었다. 매일 아침 은진이 차려주는 밥상이었다. 손이 자꾸 버는 엄마의 밥 때문에 현수가 깔깔대며 웃는 소리였다. 병실에서 들려오던 거친 기침이 아니라 해맑은 목소리였다. 어느 날 시장 사람들이 모여 축제를 열었다. 시장 재생 축제라고 불렸다. 상인들은 각자 자신들의 물건을 들고 나왔다. 수세미, 해산물, 쌀, 옷감, 그리고 은진의 팔찌들. 화려하지 않았지만 따뜻했다. 현수는 할머니, 엄마 팔찌 이거 봤어? 엄마가 새로 만든 거예요. 라며 자랑스럽게 외쳤다. 축제가 한창일 때 은자는 시장 골목의 벤치에 앉았다. 옆에 은진이 앉았다. 둘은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럴 필요가 없었다. 손을 마주 잡은 것만으로 충분했다. 은진이 속삭였다.
엄마. 기억이 아직도 조각조각이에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 우리 있잖아. 현수도, 나도. 그게 전부야.
현수는 시장 거리를 뛰어다니며 웃고 있었다. 팔찌를 팔고 손님들과 이야기하고 때론 남 모르는 할머니들의 손을 잡아주기도 했다. 그 아이는 이제 알고 있었다. 무엇이 소중한지를. 여수의 바다는 계절마다 다른 얼굴을 보여줬다. 봄의 부드러운 파도, 여름의 뜨거운 햇빛, 가을의 차분한 물결, 겨울의 사나운 풍랑. 은자는 가끔 은진과 현수를 데리고 해변에 나갔다. 은진이 물을 보면 눈이 반짝였다.
이게 맞아요. 제 꿈 속의 바다가 이 바다예요. 그렇지.
이게 너의 집이야. 너의 고향이야. 그리고 지금은 우리의 고향이야.
어느 겨울 저녁, 세 사람은 시장 입구에서 함께 사진을 찍었다. 낡은 팔찌가 은진의 손목에 걸려 있었고 목걸이는 은자의 목에 걸려 있었고 현수는 두 여성의 손을 양쪽에서 잡고 있었다. 사진관 아주머니가 외쳤다.
자, 미소 지으세요. 행복해 보이네요.
우리 행복한 거죠?
현수가 물었다. 은자는 두 사람을 바라봤다. 35살의 딸, 12살의 손자, 그리고 자신, 서은자, 서가을, 그리고 이현수. 서로 다른 이름, 같은 심장.
그래, 우리 행복해. 이제야 진짜 행복한 거야.
카메라 셔터음이 울렸다. 그 순간이 영원히 남았다. 시장의 거리, 바다 냄새, 팔찌와 목걸이의 반짝임, 그리고 한 가족의 웃음. 모든 게 여기 있었다. 며칠 뒤 은자는 일기를 썼다. 30년을 안 썼던 일기. 가은이가 돌아왔다. 딸로, 엄마로, 할머니와 손자의 엄마로. 기억은 없지만 사랑은 있다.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우리는 이제 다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간다. 매일 아침 햇빛이 시장에 떨어질 때 은진이가 팔찌를 만들고 현수가 웃는다. 그게 우리의 일상이다. 그게 우리의 행복이다. 저녁이 오면 시장 거리는 조용해진다. 하지만 은자의 좌판 위에는 항상 세 사람이 앉아 있다. 수세미를 팔고 팔찌를 만들고 손을 잡고 웃고 때론 울기도 한다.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매일 새로 시작된다. 아침이 올 때마다, 바다가 반짝일 때마다, 누군가의 손을 잡을 수 있을 때마다 시장은 계속 살아간다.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거기에 사람이 있고 사람이 있는 곳엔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랑이 있는 곳에는 가족이 있다. 세 사람은 이제 알고 있다. 가족은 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잃어버린 이름도 잊혀진 기억도 사랑 앞에서는 다시 피어난다는 것을. 엄마도 이거 있어요. 그 말이 전부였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이었다. 이 이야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도 이거 있어요. 잃어버린 이름, 다시 피어난 가족을 시청해 주셨습니다. 30년을 혼자 살아온 엄마 기억을 잃고 무너져가던 딸, 그리고 둘을 연결한 작은 팔찌와 목걸이. 이 드라마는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딘가 잃어버린 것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도 그 기억도 누군가의 손을 잡는 순간 치유됩니다. 현수처럼 말이죠. 할머니, 엄마도 이거 있어요. 그 한 문장이 30년의 시간을 잇는 것처럼요. 여러분의 사랑이 담긴 행동 부탁드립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만졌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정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우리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도록 힘을 줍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더 깊은 이야기들을 함께 만들 수 있게 말이에요.